여러분, 오늘은 어, 비전 선포식, 그리고 또 어, 원래 어, 셀 리더로서 또 하나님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일하실 우리 셀 리더들의 헌신을 다짐하는 셀 리더 헌신 예배 함께 드리는 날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 주신 우리에게 어, 그 은혜, 또 하나님 나라의 가치, 또 하나님의 비전, 바로 우리 교회에 주신 비전, 또 나의 비전, 여러분들의 비전, 우리 셀의 비전, 우리 가족의 비전, 할렐루야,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은 이제 마지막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서둘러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은 곧 예루살렘에서 무교절, 그러니까 명절을 지키기, 어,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십육 절, 어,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고 급히 가미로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장로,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그랬죠. 이제 예루살렘으로 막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그 길에 에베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에 잠깐 머물면서 어, 에베소는 에베소가 가까운 밀레도라는 곳에 이제 항구에 머물게 되었는데, 거기 잠깐 머무는 동안에 거기서 가까운 에베소 교회에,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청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이 에베소 교회는요, 바울이 이 년 넘게, 그러니까 가장 오랫동안 머물면서 거기서 제자 훈련을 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밀레도에 머물면서 에베소 교회에 있는 장로들을 청한 이 장로들은 바로 그동안 사도 바울이 정말 전력을 다해서 제자 훈련과 제자를 양육한 그래 바로 제자들이었어요. 이 제자들을 불렀어요. 제자들이 아마 부랴부랴 달려왔을 것 같아요. 얼마나 감격적인 만남이었겠어요. 잘 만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의 삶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의 끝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어요. 실질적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거기서 붙잡혀서 이제 로마로 가게 되었고, 그 로마에 가서 결국은 나중에 순교를 당하는 이런 일들이 있는데 대강 짐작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밀레도에서 그동안 이 년 이상 양육했던 제자들을 부르면서 그 제자들이 부랴부랴 왔을 때 그 제자들을 만났을 때 마음이 엄청나게 착잡했을 뿐만 아니라 또 감회도 깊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을 만나서 사도 바울은 그들과 이전에 있었던 그런 일들을 먼저 회고해요. 과거의 일들에 대한 내용들을 회고해요.
밀레도에 도착한 이 에베소 장로들과 바울은 밀레도 해변가에 쭉 앉아서 아마 바다를 바라봤을지도 모르겠어요. 앞으로 다시 볼 수 없는 이 제자들을 대하는 바울의 마음은 어떻겠을까요? 아마 짠했을 것 같아요. 그들을 향한 이 권면에 바울의 애틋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들에게 이제 앞으로 다시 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감회가 새로울 뿐만 아니라 마음도 짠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고민하는 내용도 아마 마음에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생각들을 갖고 고민했을 것 같아요. 이제 이들은 다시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랑했던 제자들에게 바울은 첫 번째로 고민한 내용이 옛날에 에베소에서 그들에게 목회를 할 때, 그들을 양육하고 훈련했을 때 그들을 회상을 하면서 먼저 어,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칠 절 십구 절 보면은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 여러분도 아는 바니. 할렐루야, 아멘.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그리고 주를 섬긴 것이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주를 섬긴 일을 했을 때 그때 뭘 가지고 했냐면 항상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그 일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바울은 한 영혼을 복음의 능력으로 성도가 되게 하고 신자로 삼아 그리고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제자를 세웠어요. 근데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내가 너희들을 전도해서 제자로 세우는 그 일이 쉽지 않았다. 어떻게 너희들을 제자로 세우냐면은 겸손과 눈물과 인내가 필요했다는. 오늘 우리 지휘 간증을 들으면서 정말 너무 시큰했어요. 와서 성장하는 과정을 내가 보고 있었고, 그런데 그 과정이 쉬운 과정이 아니었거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눈물도 있었고, 그러나 그것을 꿋꿋이 참고, 그리고 오늘 이 간증에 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셀 리더의 삶이라는 것은 바로 제자의 삶이죠. 제자가 셀 리더가 되는 거예요. 제자가 먼저 됐을 때 그 제자의 제자 정신을 가지고 셀 리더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그렇게 권면하는 것이 바로 세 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와 또 믿음과 신앙을 그리고 또 비전을 결단하는 우리 셀 리더들의 삶도 바로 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그들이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내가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 여러분도 아는 바니. 사랑하는 우리 셀 리더, 우리 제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 셀 가족을 섬기는 것을, 섬기는 그 모습을 오늘 우리 셀 가족들이 알아야 돼요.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의 장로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섬겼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섬겼는지 너희들이 다 알고 있지 않니? 이것이 바로 제자의 삶이고 셀 리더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는 바와 같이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참고 주를 섬겼다. 내가 주를 섬기고 너희들을 섬긴 것은 바로 너희들이 알지 않니? 내가 겸손과 눈물과 인내함으로 섬긴 것 바로 너희들이 아는. 오늘 우리 셀 리더들의 삶이 바로 오늘 우리 셀 가족들이 내가 주를 섬기는 것, 셀 가족들을 섬기는 것을 오늘 우리 셀 가족들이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알아야 돼요. 그것을 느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지간정이 계속 그랬죠. 우리 셀 리더, 우리 셀 리더, 우리 셀, 자기도 셀 리더지만은 자기를 그렇게 세우고 모델로 보여주는 셀 리더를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셀 리더의 삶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살아가야 되겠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지만은 그러나 우리 셀 가족들이 몰라준다면 그건 제대로 된 삶이 아닌 거예요. 너희들이 아는 바와 같이 내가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살았던 이 삶을 바로 너희들도 앞으로 그렇게 살아라, 이렇게 권면하는 첫째 겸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곧 모든 겸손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사도 바울의 목회의 본질은 모든 겸손이었어요. 사역의 첫 번째 자질은 겸손입니다. 여러분, 어거스틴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스도인의 제일 가는 미덕은 겸손이다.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겸손은 곧 자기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겸손은 나는 죽었다라고 선포하는 것을 겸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성경에 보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했습니다. 날마다 죽노다. 자기 죽음을 계속해서 선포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죽어야 될까요? 왜 계속 죽어야만이 될까요? 그것은 내가 죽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살아있으면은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내 고집, 내 생각, 내 가치, 그리고 내 우선순위, 내, 나, 우리 이게 살아있으면 하나님이 절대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사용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죽는 내 모습이 돼야 돼요. 할렐루야. 죽어야 돼요. 내 가치가 죽고, 내 생각이 죽고, 내 고집이 죽고, 내 모든 육신의 정욕이 죽는 이 삶을 살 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멘. 첫 번째 조건은 죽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겸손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모든 겸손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이 말씀은 모든 영역이 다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고집 하나만 죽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가치관도 죽어야 되고, 내가 갖고 있는 욕심도 죽어야 되고, 모든 것들이 죽어야만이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나를 사용할 수가 있다. 아멘. 여러분, 죽은 자의 특징이 뭘까요? 죽은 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죽은 자는 생각도 할 수 없고 자기 주장도 없고 그래요. 그런데 살아있으면은 자기가 잘났다고 자기 주장을 하는 거예요. 자존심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존심 상하면 참지 못하다. 요즘 현대인들의 특징이 그거잖아요. 자존심 구기면은 절대 못 산다. 절, 절대 내 자존심 건드리면은 내가 가만 안 있는다. 이게 지금 현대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할 수, 하나님은 우리가 자존심을 세우고 내 목을 곧게 세우면 우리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의 사랑하는 모든 제자들에게 모든 겸손이라고 말한 거예요. 한두 개만 죽어도 되는 게 아니고 내 인생의 삶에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죽어야만이 그래서 주님이 나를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자존심 상하면 참지 못합니다. 자존심이 살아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사용을, 그 사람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일들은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이 주신 일들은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자존심 살아있으면 절대 섬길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그들을 위하려면은 겸손하지 않고 내가 죽지 않고 내 자존심을 꺾지 않으면은 도저히 사용할 수가 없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으시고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서 일하게 하신다. 아멘. 두 번째 사도 바울의 권면이 뭐죠? 눈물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데는 항상 눈물이 따릅니다. 눈물이 없으면 감당할 수가 없어요. 우리 셀리더 제자의 삶은 그냥 눈물의 삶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셀리더 제자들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셀 가족 때문에 여러분 뒤돌아서서 눈물 펑펑 흘리는 것들 어떻게 한두 번인가요? 그거 없이는 우리가 셀리더가 돼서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눈물이 없으면 우리 가족들이 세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눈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눈물은 가장 순수한 감정의 표현입니다. 이 말은 자기 의지대로 꾸밀 수가 있어요. 가식적으로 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눈물은 가식적으로 흘리기가 어려워요. 흘릴 수도 있겠지만 어렵다 그 말입니다. 연기하는 사람들은 눈물 금방 흘리죠. 그렇다고 여러분 가식으로 흘리는 것이 아니에요. 연기자는 연기하는 상황에 이 감정을 몰입을 해요. 그리고 그것을 상황을 자신의 것으로 현실화시켜요. 극중 인물이 실질적으로 자신이 되는 겁니다. 그때 눈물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사람의 눈물에 감동을 받습니다. 눈물을 통해 순수한 감정을 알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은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하잖아요. 그러면 눈물이 핑 도는 거예요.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 제자들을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났어요. 그리고 그 눈물을 가지고 사역을 했어요. 그리고 너희들도 사역을 할 때 이 눈물을 가지고 사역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도 바울의 사역의 권면은 인내였어요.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이렇게 바울이 가는 곳들마다 유대인들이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목숨을 위협하는 정도로 핍박을 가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어려움을 견디면서 에베소 교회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섬겼어요. 에베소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죽을 뻔했어요. 그런 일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내하고 참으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섬겨 양육하고 훈련하여 제자로 세웠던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눈앞에 있는 장로들, 바로 제자들이죠. 바로 그들이 눈물과 인내로 생긴 결과물이었다는 것. 보니까 그 사람들을 보니까 마음이 어떻겠어요? 바울의 일생에 엄청난 가치 있는 것들을 남긴 존재, 바로 제자들이었어요. 그 이상의 가치 있는 것은 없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셀 리더들이 우리 셀 가족을 또 하나 양육하고 권면하고 세워 또 제자를 세우고 또 하나의 셀을 분화시켜 나가는 것, 여러분 세상에 이것보다도 더 가치 있는 일은 있다 없다? 없어요. 인내함이 없이 얻을 수 있는 가치 있는 열매는 없어요. 농부가 얻는 최고의 행복인 가을의 풍성한 수확의 결실은 결국은 뜨거운 여름 땡볕을 인내하며 돌봤기 때문에 얻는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 지역의 제자들은 바로 인내의 열매였다 그 말이에요. 바울은 먼저 사랑하는 제자들을 만나서 에베소 교회의 목회의 과거를 회상하고, 두 번째는 내일에 대한 바울의 각오를, 그 미래에 대한 일들을 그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보면은 바울의 미래에 대한 각오이자 바울의 사명관을 알 수가 있어요. 어찌 보면 인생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바울의 인생의 바로 좌우명이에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인생의 주권자로 믿고 마음에 영접한 후에 그의 삶에 표현한 것이, 저의 삶을 표현한 것이 바로 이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한결같이 초주일간 달려온 말씀이 바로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이제는 마치려 하면은 끝자락에 왔는데, 이제 곧 이제 이 일을 마치고 하니까 주님께 부름받을 것인데, 그런데 내가 이 일을 돌아봤을 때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이 일에 내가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 말씀이 바울의 인생 전체를 요약한 말씀이에요. 자신의 생명보다도 복음이 우선순위라는 것. 생명이 아깝지 않다. 여러분, 생명이 아깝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생명이 아깝지 않은, 근데 여러분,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을 발견하면은 생명이 아깝지 않습니다. 생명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은 생명을 드리는 것도 주저함이 없다, 그 말이죠. 여러분, 생명보다 귀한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 생명보다 귀한 것이 있어요? 생명보다 귀한 것이 없다라고 해요, 사람들은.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는 생명보다 귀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뭘까요? 복음이었어요. 바울은 자기의 생명보다도 복음을 더 귀하게 여겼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원문에서 바로 번역하면 이런 내용이에요. 복음 증거하는 일을 아니면, 복음 증거하는 일이 아니면 나의 생명은 가치가 없다, 이렇게 하죠. 여러분, 생명은 무슨 일을 할 때 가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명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떨 때 여러분들이 가장 가치가 있다고 해요? 내가 살아있는 맛이 난다. 언제요, 여러분? 언제, 언제 내가 생명을 갖고 있는 존재라는 것이 가치 있게 여겨지고 행복하다고 느껴집니까? 맛난 거 먹을 때요? 사람들로부터 칭찬받을 때입니까? 아니면 어떤 계획한 것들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을 때입니까? 아니면은 시험을 봤는데 시험 점수가 잘 나왔을 때입니까? 사람들이 흠모하는, 좋아하는 그런 대학에 들어갔을 때입니까? 아니면은 사람들이 꼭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런 직장에 들어갔을 때요? 언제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언제라고 말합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라고 말합니다. 복음 전하는 일, 바울에게 있어서 그것은 살고 죽는 생명의 가치를 논할 만큼 소중한 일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혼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영혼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영혼을 살리는 일 또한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치 있는 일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주신 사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 그분이 어떤 분인데 그분이 나를 불러가지고 오늘 가장 하나님 자신의 가치 있는 일을 너도 해라 이렇게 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데 여러분, 우리가 생명 걸고 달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 이유, 생명의 가치도 바로 이와 같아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까? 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죽어있는 생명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살리라고 주신 거예요. 아멘. 여기에 우리 인생의 가치가 있다면, 최고의 가치이신 하나님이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영혼 살리는 일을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가치다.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가치, 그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일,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당연히 우리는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내 삶의 환경, 직장, 학업도, 결혼도, 가정도 이 모든 것이 복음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럼 여러분, 사도 바울의 오늘 사랑하는 제자들을 불러놓고 했던 이야기, 오늘 말, 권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러면 오늘 특별히 셀리더 헌신예배를 드리고 다시 한번 우리가 비전을 새롭게 한 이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이고 그리고 결단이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영어의 사명은 바로 미션은 라틴어로 보낸다, sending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이 세상에 보내진다라는 의미예요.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는 말은 바로 그 의미가 있어요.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여러분, 사신이 뭡니까? 왕을 대신해서 보내는 전령을 갖고 가는 사람이 사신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누구냐면은 그리스도의 사신이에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가서 하고 싶은 그 일을 오늘 대신 우리에게 그것을 위임해 주셔서 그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존재, 바로 우리다 그 말이에요. 제자라 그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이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바로 바울에게 주신 이 사명이 가장 가치 있듯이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도 가장 가치 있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여러분? 아멘. 그래서 우리들도 바울처럼 한 영혼을 복음으로 구원하고 그리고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제자를 세우는데 뭐가요? 겸손과 눈물과 인내가 이 대가 지불이 분명히 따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것이 바울의 인생관이자 우선순위며 사명관이에요. 여러분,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님의 뜻입니다. 주님의 생각입니다. 주님이 가장 많이 생각하시는 것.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우선순위, 하나님의 비전이 바로 사명이에요. 할렐루야. 음? 하나님의 비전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오늘 이것이 무엇이죠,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나와 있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모든 만국 만민에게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일 절 말씀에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비전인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가치와 그 이 비전을 어디요? 우리에게 주셨다요. 바로 주신 것이 아니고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복음 하나 달랑 들고 그리고 세상으로 뛰어나갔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바로 죽은 영혼을 살리고 또 제자를 세우고 교회를 세워 나가는 것, 이것이 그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사도 바울의 비전이 무엇입니까? 그는 그 일을 하기 위하여 소아시아 그리고 유럽 그리고 계속해서 로마까지 나아가 복음을 증거하는 뚜렷한 목적을 세운 거예요. 그 목적을 이루는데 모든 대가 지불을 갖다가 조금도 마다하지 않고 생명 걸고 그 일을 달려갔던 거예요. 열방에 있는 이방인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자기의 비전임을 믿고 따라갔던 것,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비전이었다. 그는 성령께서 인도하는 곳마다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해서 교회를 세웠어요. 그때는 가정교회였어요. 복음으로 영혼을 살리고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제자를 계속해서 세웠어요. 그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작은 교회들을 계속 세웠어요. 각 지역마다 지역교회가 세워졌어요. 하나님이 세우시려 원하시는 그 교회들이 계속해서 세워져 갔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예루살렘으로 시작해서 땅끝까지 확장되어 갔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의 전도팀, 비전팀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게 되었던 거예요. 주님의 이 비전은 지금도 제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져 나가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한 나라를 계속해서 확장시켜 나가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 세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계속해서 세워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세워지는 모든 교회들은, 모든 교회들은 주님 주신 영혼 구원과 제자 비전이 사명으로 세워져야 한다 그 말. 할렐루야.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오 절 보면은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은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랬어요. 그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는 그 성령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사 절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한 곳에 모여 있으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의 머리 위에 들리는데 마치 불의 혀 같은 것들이 갈라지며 그들에게 임하였다. 할렐루야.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각국의 방언을 말하기 시작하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성령 받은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서 소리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너희는 이것을 알게 할 것이니 가서 복음을 전파했어요. 근데 복음을 전파하니까 어떤 일들이 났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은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 명이나 되더라. 한 번 설교했는데 삼천 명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고 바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사 절 보면 사람마다 두려워하며 서로 유무상통하는 이런 일이 있어서 초대교회 공동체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초대교회는 복음의 능력으로 영혼을 구원받고 말씀과 성령 제자를 세우며 가족 공동체를 이뤄갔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 하나님 마음 안에 있던 이 땅에 세우기를 원하셨던 그 교회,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로 세워 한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교회, 바로 뒤에 있죠 여러분. 두 날개로 날아올라 세계 비전을 이루는 교회. 할렐루야. 여러분, 독수리 진짜 멋있죠? 멋있죠? 왜 독수리를 했을까요? 바로 초대교회, 하나님 세우신 교회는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교회. 두 날개는 한쪽은 대그룹과 한쪽은 소그룹. 대그룹은 축제 예배를 모이는 대그룹 사역, 소그룹은 가정에 모이는 셀그룹 사역. 모두가 똑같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오늘 하나님을 만나 그리고 비전을 공유하고 그 비전을 함께 이렇게 해서 날개 쳐 올라가는 바로 교회의 모습이 바로 독수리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갈망, 하나님의 소원, 그것은 바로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세워 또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영혼을 세워 주님 오신 그날까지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선택받은 백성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번성번영의 축복을 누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의 비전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망이에요. 하나님의 갈망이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영광스러운 교회다 그말 할렐루야. 모든 교회가 영광스러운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이루어가는 그 교회가 영광스러운 교회이며, 오늘 그 안에 그 일을 이루어가는 우리 제자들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할렐루야. 아멘. 이 교회를 세워가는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만들어드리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셀교회는 모든 성도가 가족이 되고 하나님의 주재권에 순종하고 제자가 되어 열방선교까지 이루어가는 교회가 바로 셀교회, 바로 초대교회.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이 가운데 있지 않기 때문에 셀교회는 바로 초대교회를 회복해 나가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족입니다. 우리는 제자입니다. 우리가 선교사입니다. 우리는 이 사명으로 주님 오실 그날까지 달려갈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의 위대한 특권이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까? 이것은 축복이요 위대한 특권이라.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일한다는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 동역자인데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우리의 이름이에요. 고린도후서 사 장 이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대신에 사신이 되어 우리가 주님 나라의 천국의 대사가 되어 이 땅에 파송된 존재다, 그 말이거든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대리자로 살아가는 것 바로 우리들의 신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영광스러운 사명인 거예요. 영광스러운 사명, 하나님의 소원인 교회를 세워 지역과 민족과 열방에 예수를 전하는 이 사명, 이 사명이 너무나 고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오늘 우리는 사명을, 이 정신을 가지고 달려가는데 언제까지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